우선 이제 자료를 받아보면은 확인이 가능하겠지만은 윤석열 서울구치소 수용 중인 윤석열 피고인에 대해서 1월 16일부터 3월 6일까지 49일 동안 1차 구속, 그 다음에 7월 10일부터 29일까지 2차 구속 19일 동안 이제 그 수용된 기간 중에서 68일인데요.
네.
지금 오늘 저희들이 자료 요청한 바에 따르면은 총 그 191회에 걸친 접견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고 348명이 접견을 했다는 건데 장관님 이 자세한 뭐 세부 내역은 전혀 모르시나요? 파악이 좀 되셨습니까? 전혀 모르십니까?
뭐 지금 의원님이 지금 말씀하신 정도 개략적인 내용만 보고받았습니다. 네.
근데 지금 7월 16일 날 지금 특검에서는 윤석열 피고인에 대해서는 일반 접견은 금지시켰거든요.
네네.
그러면 이게 전부 다 장소 변경 접견이나 뭐 1차 구속 때는 일반 접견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게 토요일 일요일 접견을 안 했다면은 하루에 제가 얼추 계산했더니 계산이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뭐 한 4회 정도로 막 접견이 이루어졌고 장소 변경 접견이라는 것은 내부적으로 제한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윤석열 피고인에 대해서만 뭐 하루에도 몇 차례 장소 변경 접견을 시켜줬다는 건지, 그리고 그 장소 변경 접견에도 인원수가 제한이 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데 이게 348명이면 이것이 가능한 숫자인지도 모르겠어서 지금 서울구치소에서 윤석열 피고인에 대해서는 뭐 어마어마한 특혜성 그 수용을 하고 있다, 접견을 허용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.
네.
이게 지금 완전 무법천지의 그 수용을 하고 있는 그 수용자에 대한 특혜를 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듭니다, 장관님.
네.
근데 지금 세부적으로 이게 장소 변경 접견이었는지 이제 파악은 안 되셨다는 거네요.
예, 지금 뭐 의원님께 지적하신 점에 관련해 갖고 서울구치소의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접견 허용 과정에서 규정 위반이라든가 위법행위가 있는지 좀 면밀히 검토해 갖고 좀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에서 그 체포영장 집행이 무산이 되면서 구치소 내에서 지금 속옷만 입고 드러누워 있다는 건데 체포영장에 대해서 이렇게 수용자가 그 조사 소환을 하는데도 나가지 않는 경우도 못 봤고 제가 검사하면서도, 그리고 게다가 또 체포영장까지 지금 발부가 됐는데도 거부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.
예.
근데 이게 지금 속옷만 입고 있는 거, 이것은 수용자들의 구치소 내 지침 위반은 아닙니까? 이게 수의를 안 입고 있고 이렇게 속옷만 입고 드러누워가지고 체포영장 집행도 거부하는 이것은 구치소 내에 뭔가 지침 위반이어서 징벌이 필요한 것 같거든요. 어떻게 보십니까?
그러니까 그 소환에 불응해 갖고서 예, 그걸 교도관의 어떤 지시 위반으로 해갖고 뭐 징계를 한다거나 그런 사례는 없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는데, 예, 예, 뭐,
아니요, 이제 속옷만 입고 있는 거예요. 수의도 안 입고 속옷만 입고 드러누워가지고 지금 있는 것이 그 지침 위반은 아닌지 내부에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예, 그렇습니다. 어쨌든 일과가 시작되면은 통상적인 그 수의를 입어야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좀 규정들 검토해갖고 또 이것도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그 서울구치소 지금 수용률이 과밀 수용인 건 알고 계시죠?
예, 그렇습니다. 네.
몇 퍼센트 과밀인지는 아십니까?
서울구치소만은 모르고 좀 전국적으로 한 125 내지 127% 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
서울구치소는 152%입니다.
네, 네, 네.
그런데 지금 윤석열 수용되어 있는 이 방에 혼자 독거하고 있는데 여기에 다른 수용실은 한 8명 들어가 있거든요.
네, 네.
혼자 지금 하나의 방을 차지하고 있는데 또 양옆은 비어져 있다는 거거든요.
네, 네.
이게 왜 비어져 있는지 혹시 파악해 보셨습니까?
이건 그 일반 수용자들과의 어떤 접촉을 좀 차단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취지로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
그 접촉 차단의 이유가 뭐죠? 이건 특혜 아닙니까, 그것은?
이제 그건 뭐 특혜라고 보기보다는 뭐 전에도 그 전임 대통령 관련해서 그런 정도로 해왔던 것 같습니다. 네.
야, 이 서울구치소 과밀 수용이 굉장히 심각한데 윤석열 혼자서 지금 방 3개를 혼자서 차지하면서 지금 속옷바람으로 체포영장 집행도 거부하는 이런 반법치 무법이 지금 장관님이 그 계시는 법무부 내에 그 교정시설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
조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하여튼 뭐 개인적으로 참 민망하게 생각합니다. 하여튼 뭐 저희들이 잘 규정들 검토해갖고 예, 좀 적절하게 처리해 보겠습니다.
예, 일단은 장소 변경 접견 등 특별 접견에 대해서 특혜가 없었는지 법무부 내에서 확인하셔가지고 징벌이 뭔가 징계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면 서울구치소를 상대로 하셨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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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네, 장관님.
예,
지금 사실은 전 국민이 충격에 빠졌습니다. 너무 황당하고 민망한 일이 발생했잖아요.
네, 예,
지금 방금 박은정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수용자가 구치소 내에서 수의를 착용해야 될 의무가 행형법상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 의무 위반이 아닌지를 지금 뭐 교정본부장이나 누가 오셨으면 좀 빠르게 확인해서 오늘 이 회의가 끝나기 전에 가능하면 이 자리에서 좀 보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네, 예, 알겠습니다. 네.
네, 다음으로 전현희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
장관님, 어제 민주당 3.